시대항전도 여기서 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시계가 지금.
예, 예.
아유, 그때 시장님이 그때 도와주셔서
아, 그럼요. 우리 김종환 회장님도 계신데.
그렇죠.
그게 이천십사 년이에요.
아, 한 번 더 할까요?
그래가지고 칠 <laughs>
아, 근데 이것 때문에 안 되네.
예.
이거, 저, 저, 백신 그것 때문에 안 돼.
그때 그 시계 받으실 때 그때입니다.
그래가지고 시장님이 매일 오셨거든. 경기장에 매일 오셔가지고 선수들 격려.
그래.
그러면 그게 어디냐고 괜찮다 이거야. 그래서 자꾸 해가지고 이 전 세계에서 백 등 안에만 든다면 그건 내가 남는 장사로 생각하겠다 이렇게 계산하는 거예요.
예. 아주 정말
대단한 거죠.
그 생각은 혹시 시장님 자신이 했으니까 누가 좀
이 여기가 좀 <laughs> 시장이 좋은 선수를 제가 들어올 테니까 돈으로는 시장이 개인적으로 줄 수도 없고 테이블로 주니까 뭐 어디 시청이고 그건 몇 도, 공무원이 마찬가지예요.
그래도 그거 받아주는 거 상당히 있는 건데. 아, 그렇죠. 그렇죠.
우리 공무원 일 잘한다고 한 백만 원 더 줄 수 없듯이 그러니 내가 이제 저 감독님 말을 듣는 걸로.
음.
그래서 저도 몇 번 갔어요. 저 뭐 어디 인도네시아인가 거기도 가고 뭐 어디도 가고.
네, 인도네시아.
그래서 그때 호주 그 윤성이나 누가 갔으면 뭐 그 다음에 뭐 거기 또 뭐 프랑스 뭐 이런 데 다 가려고 예산 다 세워놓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근데 이 코로나 때문에.
네.
모임을 이 집에서 하자 받을 그릇이 없어요. 훌륭한 실물을 보는 그런 청소년도 있고 어머니도 있고 참 고맙습니다.
어저께 제가 유, 유 감독한테 너 저 오늘 자리.
아무리 못해도 일주일에 한 번은 이제 같이 테니스 치고 또 나와서 이렇게 지도도 해주시는데 거기 코치가 있어요, 코치.
네.
그분이 들어올 때 호봉산정 드려서.
앞서 오늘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을 다시 한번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쁘신 일정 중에서도 본 행사를 빛내주시기 위해 의정부시 안병준 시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이천십육 년도 제육십 회 장호배 및 이천이십일 년도 제칠십육 회 한국테니스 선수권대회 우승자인 정윤성 선수가 참석하였습니다.
정윤성 선수를 한국 최고의 선수로 지도해 주신 의정부시청 유진성 감독께서 참석하셨습니다. 이영애 교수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정윤성 선수의 오늘이 있기까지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어머니께서 참석하셨습니다.
나와주신 정도가 아니에요.
장호테니스단을 설립해 주시고 장호 회장님이 유지를 받들고 계시는 본재단 홍순모 명예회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본재단 김두한 이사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본재단 홍수영 집행위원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본재단 양종순 이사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본재단 이순호 감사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오늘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께 다시 한번 큰 박수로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이 자리는 장호배에서 키워낸 선수가 금년도에 개최된 제칠십육 회 한국테니스 선수권대회에서 우승함으로써 명실공히 한국 최고의 선수로 등극함을 축하하는 자리입니다. 그러면 먼저 우수 선수에 대한 우승 기념패 수여가 있겠습니다. 시상은 본재단 홍순모 명예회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정 선수는 앞으로 좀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아유,
우승 기념패 의정부시청 전윤성. 이 선수는 이천십육 년 제육십 회 장호 홍종문배 전국 주니어 테니스대회 및 이천이십일 년 제칠십육 회 한국 테니스 선수권대회에서 우승함으로써 한국 최고의 선수로 등극함을 축하하며 앞으로 국제적인 선수로 더욱 발전하기를 기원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팔일 재단법인 장호 테니스재단 명예이사장 홍순모.
뭐
본 우승패는 삼양공원 성장이 순금으로 제작한 행운의 열쇠임을 알려드립니다.
여기 이름이 비슷합니다. 저하고. 이천십사 년도에 유에스 오픈에 가서 정윤성을 보러 유재성 이사장을 제가 모시고 갔는데
아, 요즘 뭐 금값이 그냥.
여기가 잘 뛰니까 그냥 이 관객들이 몰려오는데 아까 잠깐 얘기했지만 어떻게 잘 뛰는지 관람객들이 엄청 몰려왔어요. 그리고 여기 응원을 제가 그 응원석에서 쫓겨날 생각하고 상대편이 잘못했을 때 Thank you를 불렀어요. 쫓겨날 각오를 했는데 심판이 자꾸만 쳐다보면서 쫓겨나질 않잖아. 아주 인연도 깊고, 그 다음에 또 호주 오픈도 우리 김두한 이사장님하고 가서 네. 그때도 인연 깊게 했고, 참, 난 진짜 이 어머니께 감사를 또 드립니다.
전달이 있겠습니다. 전달은 본재단 김두한 이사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시장님께서는 자리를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내가 줘야지.
여기 서서
감사패 의정부시 안병용 시장님. 시장님께서는 테니스의 국제화, 저변 확대를 위하여 우수선수 지원, 팀 창단, 테니스 시설 확충과 국제대회 유치 등 한국 테니스 발전에 지대한 공헌을 하셨기에 전 테니스인과 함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팔일 재단법인 장호테니스재단 이사장 김두한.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진 한번
자, 찍을게요. 한 번만 더 찍을게요.
정윤성 선수 어머니께 격려금 전달이 있겠습니다. 본재단 홍순모 명예회장님께서 전달하시겠습니다.
아이고 이거 뭐.
아, 얼마 안 되시네.
아니요.
아이.
회장님 너무 잘 항상 항상 저는 너무 많이 받아서.
아, 아니에요. 마음으로 사랑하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윤성이 투어하는데 윤성이 투어하는데 보태서 열심히
음. 아니, 아니. 이거는 어머니 건강을 지켜.
다음은 의정부시청 테니스 선수단을 대표하여 유진상 감독님께 격려금 전달이 있겠습니다. 본재단 홍영철 국회의원님께서 전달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찍을게요.
음.
하나, 둘, 셋. 자, 한 번, 한 번만 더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역시 선생님은 딱 이렇게 하고 계시네.
이어서 본재단 김두한 이사장님의 인사 말씀이 계시겠습니다.
어, 먼저 <clears throat> 오늘 그 시장에도 바쁘신데 불구하고 이렇게 자리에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어, 사실은 오늘 이 자리는 어, 정윤선 선수가 칠십육 회 구년도 어, 한국 테니스 선수권대회 제일 권위 있는 대회 우승을 축하하는 자리이면서도 또 우리 안 시장님이 그동안 우리 테니스계를 위해서 어, 참 말할 수 없는 그 고마운 그, 어, 지원을 많이 해주셔서 이 자리를 뭐 같이 우리가 감사의 뜻을 모아야 되겠다 하는 것이 이제 우리 장호 테니스 재단의 어, 홍순범 명예 이사장님의 어, 제안으로 이렇게 자리가 마련되었습니다. 뭔가 하면은 그동안에 이제, 어, 정 선수가 어, 육십 회, 그러니까 오 년 전에 어, 장호배 우승을 했습니다. 음, 그리고 그 전 바로 전에는 권순우 선수가 우승을 했고, 그 바로 직전에는 또 정현 선수가 또 우승을 했고, 돌이켜 보면은 정현 선수는, 어, 장호배 우승한 이후에 삼 년 만에, 어, 이제 그 Next Generation 그 이십일 세 이하 선수 그 대회에 나가서, 어, 우승을 했어요. 음, 우승을 해가지고, 어, 그 또래들 선수들이 이제 지금 부대대회 나와. 그리고 권순우 선수는 장호배 우승하고 나서 육 년 만에 금년에 이제, 어, 에이티피 투어 우승을 했고, 근데 지금, 어, 우리 정, 정 선수는 이제 장호배 우승한 것이 이제 어, 육십 회니까 지금 오 년 됐죠. 감사한 일이 너무나 많습니다. 어, 우수 선수들 위해서 이제 지원을 참 잘해주셨고, 또 팀을 또 남녀 팀을 또 창단해 주셨고, 또 그 이 시설, 서울, 저 의정부시에 십삼 개 테니스 코트장을 실내 코트를 만들어 주셨어요. 시장 계시면서요. 아마 그는 시에서는 제일 많이 저 실내 코트를 갖고 계실 거예요. 대회 유치뿐만 아니라 국제대회도, 어, 유치를 해주셔가지고, 어, 국위 선양도 많이 하셨고, 어, 우리 시장님이 테니스에 이바지한 그 고마움은 이루 말할 수 없고, 그래서 저희가 폐회를, 어, 시장님한테 직접, 직접 찾아뵙고 직접 드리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를 어, 특별히 마련이 됐습니다. 하여튼 앞으로도 시장님 건강하시고, 어, 테니스 발전해서 더욱더 또 지원을 계속 해주십사 하는 뜻에서 오늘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아유.
예, 그리고 시장님은 또 테니스를 또 잘하시고 좋아하시니까, 예, 어차피 테니스 배우하시고, 예, 예, 문안에도 있었습니다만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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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
여러분 안녕하세요. 희망도시 의정부시장 안병모입니다. 네, 하여튼 테니스의 대어른분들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김두한 회장님 감사드려요. 네, 따뜻한 또 이렇게 말씀 주셨고, 또 장호 또 홍정문 회장님은 정말 테니스를 사랑하고 장터 코트 만들고 또 이렇게 네, 후학들을 위해서 했는데, 또 그 뒤를 이어서 또 우리 홍준모 회장님 오늘 또 이렇게 뭐 사대를 털어서 아, 제가 한 거에 그냥 천배 만배 존경과 감사를 드립니다. 네, 함께 오신 또 우리 양 회장님, 이 회장님, 또 이 교수님, 또 우리 국가대표 선수도 하시고 또 저희 감독인 또 유 감독님, 정말 제가 늘 자랑스럽고 든든하게 생각하는 우리 윤성이 어머니도 챔피언인데 그렇게 또 운동을 했다니까. 네, 정말 어, 잘할게요. 저도 이제 늦게 우리 이영애 교수님 덕에 이렇게 테니스를 했는데, 아, 이 다른 분은 취미로 하는 위기가 왔어요.
음.
그래서 그거를 거꾸로 아, 나도 이러는데 몸과 마음이 다 지쳤을 때 테니스를 통해서 활력과 아, 치유와 이제 이렇게 돼서 아, 좀 지나칠 정도로 이제 테니스에 이제 여러 가지 면에서 이러는데 뭐 지금도 만족스럽습니다.
음.
앞으로도 그렇게 할 거고, 어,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에, 또 테니스에 대한 좋은 조언을 하, 이렇게 해주시면 시장으로 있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한국 최고의 선수로 등극한 정윤성 선수의 소감을 잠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윤성입니다. 하여튼 어, 이렇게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홍준모 회장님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어, 성공하는 선수가 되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